코미팜 같은 경우에는 호가도 봐야 되겠죠, 여러분들. 호가 어떻게? 호가상 뭐다? 물고기가 어디? 밥이 많은데 먹으러 가겠죠, 물고기. 어? 그지 뭐 그림은 피카소 수준이네, 그죠? 피카소 정도로 그림. 자, 물고기가 여기에 12만 주, 12만 주 정도 있고 여기에 5만 주. 물고기가 여러분들 밥이 많은데 먹을 게 많은데 가서 먹겠죠. 응? 자, 그럼 코미팜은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까요? 하락할 가능성이 높을까요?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? 시장을 읽어야 돼. 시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 시장을 보면 뭐 신라젠, 헬릭스미스 <clears throat> 이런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장으로 나오니까 코미팜도 한번 볼 수 있겠죠. 코미팜. 코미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요런 자리들. 자, 코미팜 자리 하겠습니다. 코미팜 같은 경우에는 손절도 짧게 나오겠죠. 어떤 자리들? 뭐 13,600원, 13,600원이나 뭐 550원, 뭐 500원 정도 깨지면 손절 잡아야 되겠죠. 지금 요 호가상의 움직임을 보면 이런 자리에서 호가가 비어있죠. 절대 시장가로 매수하는 건 아닙니다. 이런 종목들은.